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아멘. 저주를 선포하시던 중에 삼십 절부터 돌연 하나님께서는 회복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심판과 저주 사이에 그 중간에 하나님께서 하실 회복에 대하여서, 하나님 스스로가 하실 회복에 대하여서 기록하게 하셨고, 그 기록을 약속이라는 형태로 확실하게 이루실 것에 대한 확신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실 것이며 하나님이 어떤 회복을 하실, 하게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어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절대 돌아올 수 없었을, 없을 것 같은 다시 그들이 있어야 될 곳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그리고 그들이 결코 꺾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러나 꺾으려고 노력했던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 멍에를 꺾어주시고 그들을 어찌할 수 없었던 그 포박으로부터 끊어주시고, 또 하나님이 세우실 왕을 쫓아 따라가는 삶을 살게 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회복을, 전혀 불가능할 것 같은 회복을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그러나 우리가 우리 하나 회복되는 이 일이 얼마나 큰 영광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며 더 큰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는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아픔에 집중하다 보니 우리 하나 회복되는 것에 온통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내 고통 사라지고 내 문제 사라지는 것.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하여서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려고 하시고, 오늘 본문은 우리 하나 회복되는 것이 얼마나 더 큰 영광인가를 말씀해 주면서 첫 번째는 우리의 회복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낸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보십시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다. 고침을 받으려고 하고 또 회복되기 위하여서 의사 앞에 찾아갔을 때에 의사가 만약에 이런 말을 한다. 그리고 이곳저곳 용하다 하는 곳에 다 가봤는데도 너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다. 죽을 날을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사실 이들의 상태는 불치병이다 이 말입니다. 곧 죽을 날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답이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어서 그 인생이 완전히 깨트려져서 답이 없는 인생을 봐도 처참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처참한 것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인생과 방불한 삶을 살다가 결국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서 그 인생의 고통이 찾아왔을 때에 그것을 바라볼 때에도 우리는 예수가 없는 사람이 답이 없다라는 것보다 더 우리를 답답하게 하는, 와, 이거 어떡하지? 하나님께 지금 징계를 받아서 저 사람의 인생이 깨어졌는데 아, 도저히 가망이 없다 라는 완전한 절망스러운 인생, 그것이 우리의 상태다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가 회복됨으로 말미암아서 도대체 무엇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었던 자를 살리는 그런 능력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러나 저는 교회에서 사역하다 보니 예수 안 믿던 자가 예수 믿는 것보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도 전혀 예수와 상관없는 삶을 살다가 그 인생에 찾아온 그 여러 가지 문제와 아픔과 바벨론 때문에 완전히 깨어져 버려서 답이 없는 인생이 어느 순간인가 보니까 그 기간을 거치고 어느, 어느 시기를 거치고 난 이후에 그의 인생이 회복되는 것을 보면 참으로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를 위해 기도할 때면 기도가 나오지 않아요. 뭐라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깨어져서 답이 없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런데 이런 인생들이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다 보니 어느 순간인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어느 순간인가 보니까 살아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어, 엉망이 되었던 인생이 회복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특별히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 회복되는 것이 그저 나 하나 살고 마는 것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회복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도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자, 시작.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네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십오 절도 보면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들이 고통받는 이유는 우리 편에서 봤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께 범한 죄 때문이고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는 그 죄를 징계하기 때문인 거예요. 인생이 깨어졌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죄 때문이겠지만 하나님이 있는 인생이 깨어졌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 때문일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고치시려고 하는 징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인생이 회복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찾게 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죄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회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공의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뿐만 아니라 십육 절은 번역을 할 때 그러므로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조금 어색하기는 한데요. 근데 십육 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갈 것이고 너에게 탈취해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을, 노략물이 되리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조롱도 하고 어, 이들을 힘들게 했던, 지금 쉽게 말하면 바벨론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 속에서 쓰임을 받았던 어떤 도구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만든 어떤 문제들에 쓰임을 받았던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렸을 때에 징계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고치기 위해서 들었던 바벨론이 그런데 그 범위를 벗어났거든요. 교만해서 마치 자기들이 잘하여서 나라를 통치하게 되고 열방을 통치하게 된 것처럼 그 범위를 벗어나서 아주 포악해졌고 이스라엘이 맞아야 될 매보다 더 심하게 그들이 행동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스라엘에게 악하게 행했던 그 모든 자들의 죄도 하나님께서 결국 심판을 하실 것이며 하나님은 공의롭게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회복되는 날 우리가 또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공의롭게 심판하시고 그것을 모두 다 처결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회복될 때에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의 회복을 통해서 보여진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우리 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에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모든 자가 사람이 살게 되리라.
야곱의 장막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은 계속 거해야 할 거주지가 아니었고 옮겨야 될 곳이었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들은 곧 돌아올 것이었기 때문에 야곱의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죠. 그런데 여기서만 그치지 않고 돌아온 그것이 보니까 완전히 폐허가 되어 있었겠죠. 그래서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신 그 회복 속에서는 하나님이 회복하신 인생 가운데 쏟아부어 주시는 그 넘치는 사랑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사랑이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하게 되고 성읍들을 건축하게 되고, 여러분 이건 우리가 쉽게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인생들을 한번 보십시오. 완전히 폐허더미입니다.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돌아온 그들에게 어떻게 해요? 사랑을 베풀어서 그들의 성읍을 다시 완전히 폐허가 된 그곳에 건축할 뿐만 아니라 보루, 성을 짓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사람이 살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뿐만 아니라 그런 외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십구 절에는 그 성읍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감사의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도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 회복될 때에 하나님은 또한 우리가 회복된 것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쏟아붓고 있는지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구 절 후반, 후반절부터 보면 또 이런 말이 나오는데, 내가 그들을, 여기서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그들이 번성하게 하리라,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다, 이 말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항상 사명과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처음 했던 약속도 네가 이렇게 될 것이다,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 세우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이 모든 열방과 우리 주변을 세워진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서 복을 흘려보내기를 원하셨기 때문이고, 그래서 이들이 회복되어야지 열방이 회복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해 주셔서 그들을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완전히 완전히 새롭게 하셔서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그래서 그들이 번성하고 비천하여지지 않고 존귀하게 되어서 수가 줄어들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복이 될 것이다, 복이 될 것이다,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말씀하셔서 이들이 회복되면 이제 이들의 회복을 통하여서 어떻게 해요? 열방으로 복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열방으로 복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게 하겠다. 이 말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해서도 쏟아지지만 우리를 통해서 열방을 향해서도 쏟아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회복시킨 하나님의 그 회복은 우리를 향한 사랑과 열방을 향한 사랑도 드러내 주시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도 우리의 회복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영도자는 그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너를 가까이 하리니 너희에게 가까이 오리라. 성읍은 폐허된 언덕이 가까이 하지 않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정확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오늘 회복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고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일으킬 그 왕, 그 지도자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올 것이다. 사람 중에 누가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올 자가 있느냐. 하나님 앞에 이 원어적인 의미는 심장을 걸고 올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생명 걸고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세울, 그 옆에 세울 그 지도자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적 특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웃시야 같은 왕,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어떤 왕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를 드린다든지 제사장적인 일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일은 하나님께서 따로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할 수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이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옆에 세우실 사람에 대한 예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는 왕일 뿐만 아니라 중보자이며 하나님께 언제나 나아갈 수 있는, 웃시야는 제사를 지내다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왕은 언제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고 그가 내게 가까이 올, 그러니까 전무후무한 왕이며 제사장이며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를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그 옆에 예수 그리스도를 옆에 세우셔서 결국 우리에게 어떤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러분, 깨어진 인생 옆에 서 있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잘 나갈 때 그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은 좋지만 그 인생이 폐허가 되고 완전히 무더기가 되었을 때에 그 옆에 서 있고, 그리고 그가 회복될 때까지 그 옆에 서 있는 것도 힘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회복된 우리 옆에 서 있는 하나님의 아들, 그 영도자를 통하여서 끝까지 우리 옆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지도 우리의 회복을 통해서 보여주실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셨을 때에, 그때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이런 표현을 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끄집어내셨을 때 하나님은 시내산이라는 곳에서 그리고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시고 그 먼지 펄펄 나는 광야, 그 작은 천막에서 내가 너희를 만나줄 것이라 얘기하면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희는 내 신부가 되고 나는 너희 신랑이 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근데 그 이후에 광야를 거치는 내내 그들은 신랑에게, 하나님께 불친절했고 불순종했고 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난 이후에도 그들은 끊임없이 영적인 간음을 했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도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호세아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값을 주고 다시 우리를 사서 내가 너희를 사랑할 것이니 너희도 신실하게 나를 사랑해라고 우리 옆에 계속해서 계셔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서 북이스라엘도 멸망하고 남유다도 멸망해가고 지금 이 징계 가운데서 이제 일 차 포로, 이 차 포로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하나님이셨고 결국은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옆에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아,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버리시지 않고 우리가 좋을 때나 우리가 나쁠 때나 우리가 악할 때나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신 분으로서 결국은 우리를 회복시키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우리의 회복을 통하여서 그분의 신실함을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간증하는 것이 사실은 진짜 간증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살다 보면 정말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가 없어서, 예수가 없어서 깨어진 인생 가운데 그들에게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복음밖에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죠. 그래서 간절하게 기도를 해요. 아, 하나님, 이 인생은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이들을 고쳐주시고 살려주셔야지만 됩니다라는 기도를 하고 그 옆에 서 있어 줄 때, 그러다가 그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될 때 우리는 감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쭉 하다 보면 오히려 예수 믿지 않던 자가 예수 믿는 것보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터지고 깨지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한 곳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는 자 옆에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 고스란히 받고 견뎌야 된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이니 하나님 옆에 붙어 있어야 된다 라고 말하는 것도 어렵지만, 그러나 그런, 그런 인생을 위해서 옆에 계속해서 있어주면서 기도하기도 힘듭니다. 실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끝까지 그 인생 옆에 붙어 계시고 그 인생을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는 것보다 더 큰 능력을 사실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회복 불가능해 보이고 저 마음은 예수 없는 마음보다 더 악해서 도저히 그냥 정말 불치병이다, 이건 안 된다라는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뿐만 아니라 그러나 그 죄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은 하나님의 공의, 그러나 그를 세우실 때에 완전히 높이 일어나는 성읍이 세워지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옆에 계셔주신 하나님. 우리를 가장 감동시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긴병이 효자 없다 하죠. 우울증 걸린 사람들을 옆에서 보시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서 그 병을 고치기가 어려워요. 옆에 있어줘야 되거든요, 그런 사람들. 근데 이런 사람들 옆에 있으면 너무 힘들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지쳐버려서 그냥 상태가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끝까지 우리 옆에서 하나님께서 고치시고 싸매시고 바꾸시고 때리시고 함께 눈물 흘리시면서 우리를 고쳐주신 하나님. 그래서 회복된 자 옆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그 회복된 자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그 회복된 자 옆에서 그를 버리지 아니하셨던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간증하시려거든 하나님이 나를 이만큼 성읍을 세우셨고 보루를 세우셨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말 아무것도 할 거 없고 다 주님이 하셨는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내게 이루셔서 하나님이 나를 떠나지 않아 그분이 지금 내 옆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기쁨의 소리와 감사의 소리 그리고 회복된 모습으로 여기 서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는 행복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과 제가 깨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면 그 회복은 나 하나 살고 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드러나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그리스도의 향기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